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포르쉐의 전기차 포르쉐 타이칸 4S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브랜드들이 각자의 이 브랜드의 기조와 기술을 담아낸 전기차들을 다채롭게 선보이고 있는데요. 자, 포르쉐 역시 이 스포츠카 브랜드를 대표하는 브랜드로서 자신들의 역량을 집약한 4도어 전기차 타이칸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타이칸 4S 같은 경우는 타이칸 라인업 중에 좀 낮은 trim인데요. 자, 이 차에서도 어떤 매력과 어떤 가치를 살펴볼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고 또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을 살펴보기 전에 타이칸 4S의 주요 제원과 powertrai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칸 4S 같은 경우는요, 4도어 스포츠카의 실루엣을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4965mm의 전장과 넓고 낮은 전폭과 전고를 갖추고 있고요. 2900mm의 긴 휠베이스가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여주고 있죠. 참고로 이제 거대한 배터리 그리고 dual 모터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공차 중량은 2270kg으로 확실히 체급에 비해 무겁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죠. 이어서 구동 시스템을 보도록 할게요. 전륜과 후륜에 각각 전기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합산 출력 360kW 출력을 제시합니다. 이는 490마력과 66.3kgm의 토크로 환산이 되기도 하고요. 참고로 overboost 시에는 571마력이라는 압도적인 출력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구동 시스템을 바탕으로 정지 상태에서 단 4초 만에 시속 100km까지 가속할 수 있고 최고속도는 250km/h에 이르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93.4kWh인데요. 1회 충전 시에 289km의 주행거리를 인증받았습니다. 참고로 공인전비도 2.9kW/kWh로 조금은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어서 차량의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칸 4S의 전면에는 먼저 이 고성능 race car들에 적용되었던 이 quad 타입의 램프가 적용된 헤드라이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굉장히 이 클래식하면서도 공기역학적인 차체가 눈길을 끌어요. Front hood가 굉장히 낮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Front fender도 굉장히 볼륨감이 있는 모습이죠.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측면에서도 이러한 감성 그대로 이어집니다. 자, 4도어 스포츠카 혹은 911 long tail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이 911의 실루엣을 굉장히 쭉 늘려놓은 모습이죠. 여기에 화려한 디자인의 휠과 전기차 충전 소켓을 덮는 커버, 그리고 이 유려하게 다듬어진 roofline이 이 차량의 세련된 매력을 한층 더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을 보도록 하면은, 자, 이렇게 가로로 길게 이어진 rear combination lamp unit이 더해지면서 최근에 포르쉐 디자인의 방향성과 디테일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이제 볼륨감이 굉장히 강조된 모습과 머플러 팁이 없는 이 body kit 등이 더해지면서 이 고성능 전기차, 포르쉐의 전기차의 감성을 아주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 모습이죠. 아마 누가 보더라도 아주 매력적인 그런 4도어 전기차라고 느껴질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포르쉐의 기본적인 레이아웃과 구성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전기차의 디테일을 느낄 수 있는 몇몇 요소들이 새롭게 더해졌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도 그렇겠고요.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많아 보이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센터 터널의 이런 연출도 마찬가지겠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균형감이 있는 이런 포르쉐의 감성 잘 담아내고 있고, 소재나 소재의 연출, 디테일 등에 있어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실제 도어를 열어서 1열 공간 살펴보게 되면 이 디테일과 전체적인 구성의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 도어 패널부터 이 실내 공간의 연출 굉장히 우수하고요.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드라이빙 포지션을 제시하는 넉넉한 legroom과 이 스포티하게 차체를 지지해주는 시트, 그리고 아주 적재적소에 위치되어 있는 각종 소재의 그런 질감들이 전체적인 만족감을 굉장히 높여주고 있습니다. 완성도 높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어서 2열 공간을 보도록 할게요. 자, 2열관 같은 경우도 1열과 같은 이런 디테일과 연출이 굉장히 눈길을 끌고요. 2열 legroom을 생각보다 확보하기 위해서 아이디어가 더해진 모습이에요. 여기 이제 공조 컨트롤 패널이나 armrest 전체적 만족감 높고요. 개방감 높은 구성을 갖추고 있어서 조금 좁긴 하지만 그래도 패밀리카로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적재 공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차체가 굉장히 낮게 그려져 있긴 한데 그래도 적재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게이트를 들어 올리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게 아주 정갈하게 다듬어진 공간 볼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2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어서, 그리고 또 이렇게 under tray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더욱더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타이칸 4S와 함께 실제 주행을 하면서 실제 주행 상황에서 이 차가 어떤 특징과 어떤 매력을 제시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타이칸의 다양한 모델들을 시승해 보았고, 또 오늘의 이 차량, 그러니까 4S도 이미 시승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굉장히 좋은 차고 매력적인 차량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포르쉐 보유의 가치, 그러니까 포르쉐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이런 multi-circle 디지털 클러스터라던가 스티어링 휠이라던가 이런 대시보드와 center fascia의 그런 구성 등에 있어서는 굉장히 익숙한 포르쉐의 감성, 포르쉐의 디자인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걸 떠나서 그냥 자동차로서의 타이칸을 본다면 실내 공간도 만족스럽고요. 이런 소재라던가 소재 연출 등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만족감이 좋죠.
드라이빙 포지션은 분명 이 극단적인 또 내연기관에 집중한 포르쉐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전체적인 드라이빙 포지션이라던가 이런 스티어링 휠과 시트, 페달의 느낌, 이런 착좌시의 느낌은 굉장히 우수하고 안정적인 드라이빙 포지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역시 포르쉐의 DNA다, 포르쉐의 감성이다, 그런 거를 확실히 선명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타이칸 4S 같은 경우는 단도직입적으로 현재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타이칸 중에 가장 낮은 출력의 차량입니다. 하지만 퍼포먼스를 절대 무시하거나 폄하할 수 없는 영역이죠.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서 360kW, 그러니까 약 490마력이라는 강력한 출력을 제시하고 있고요. 피크 출력 같은 경우도 500마력 후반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가속 성능과 퍼포먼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아서 이 차를 이제 이끌어 가보면 정말 폭발적인 가속 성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전에 제가 그 ATS-V, CTS-V 같은 이런 고성능 모델들을 타면서 했던 표현인데, 람보르기니도 했었군요. 이 지면이 짧아지는 경험을 하게 돼요. 정말 훌륭한 가속 성능을 느낄 수가 있어서 저는 되려 이거보다 더 강한 차는 부담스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포르쉐이기 때문에 더욱더 강렬하고 빠른 차 원하시는 거 당연히 이해가 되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4도어 모델이잖아요. 4도어 모델이고 2열에도 어느 정도 탑승자를 고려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려하자면 이 정도의 퍼포먼스라고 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이 포르쉐 4도어 모델 파나메라랑 비교를 좀 하게 될 것 같은데, 파나메라의 출력을 충분히 압도하면서도 그런 미래적인 감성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술적으로 이 전기 모터의 소음이라던가 이질감 이런 부분도 크지 않고요. 또 고주파음이라던가 이런 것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뺐을 때 완만하게 제동을 잡아주는 모습도 있고, 혹은 이제 좀 적극적으로 회생제동을 활성화시킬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주행을 함에 있어서 군더더기 없고 아주 매끄럽고 편안한 그런 질감을 주는 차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차를 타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확실히 주행의 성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특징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차체 하부에 무겁고 큰 배터리를 장착하다 보면 이를 좀 더 견고하게 지지하기 위해서 차체가 좀 과도하게 단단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차체의 강성이 확보가 되는 건 중요하지만 문제는 이 강력해진 차체를 능숙하게 대응해 줄 수 있는 서스펜션 시스템이 더해지지 않을 때에는 차가 조금은 건조하고 딱딱한 질감을 주어서 운전자로 하여금 살짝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르쉐 타이칸 4S 굉장히 잘 다듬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제 기본적인 이런 전체적인 대응 능력이 아주 부드럽고 여유롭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 어느 정도 포르쉐의 그런 감성이 살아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이 좋지 않은 노면을 만날 때의 서스펜션 대응은 정말 최근에 등장한 전기차 중에서 거의 최고 수준의 대응 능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제가 이 제네시스 G80의 전기차 사양인 EG80을 타면서 아, 이 차는 또 그게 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타이칸 4S는 그러한 아쉬움을 완벽하게 달래주는 차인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정말 뭐 쾌적한 그런 내연기관 차량의 세단의 그런 주행 질감을 준다라는 건 아니지만, 전기차로서는 최고 수준의 응대 능력을, 대응 능력을 제시하는 차량이라서 만족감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포르쉐처럼 이 다채로운 드라이빙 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행거리 집중한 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노멀 모드, 스포티한 스포츠 모드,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개인의 성향을 적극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individual 모드도 있죠. 일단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노멀 모드로 탔을 때 굉장히, 아, 이 차 굉장히 전반적으로 만족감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스포츠 모드로 활성화하니 조금 더 출력을 적극적으로 전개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이 정도의 출력이 나와야 포르쉐의 매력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차의 가장 큰 가치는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발생이 되겠죠. 스포츠 플러스 모드 같은 경우는 정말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톡 치는 것만으로도 출력이 훅 하고 나와요. 정말 강력한 이 전기차 시스템을 아주 효과적으로 맛볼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e스포츠 사운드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e스포츠 사운드를 경험하게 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제 덕심이 좀 드러나는 것 같은데, 스타워즈라던가 스타트렉에 보면은 이 딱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초고속 타임 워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이온 플라즈마 엔진에 대한 뭐 그런 사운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사운드가 좀 느껴져요. 되게 독특한 사운드고 되게 좀 이채로운 사운드예요, 굉장히. 그래서 굉장히 신선하면서도 독특한 매력을 주는 사운드여서 이거 사운드를 즐기는 것도 꽤나 인상적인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독특한 사운드의 이 매력을 느낄 수가 있고, 더욱더 차체가 견고하게 탄탄하게 반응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서 드라이빙에 대한 집중력, 드라이빙에 대한 재미 이런 것들이 더욱더 강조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제 많은 분들이 타이칸을 평가함에 있어서 주행거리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실제로 공인된 주행거리가 좀 짧기도 하죠. 300km가 안 되니까요. 그런데 이 차의 지금 계기판에는 주행 가능 거리가 353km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퍼포먼스 플러스 배터리로 인해서 정말 넉넉한 배터리를 탑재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전기차들이 통상적으로 보여주는 연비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타보시면은 300km 중후반 혹은 뭐 400km에서 500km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주행거리의 여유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실제 이러한 내용은 저희가 이제 예전에 강원도 고성에서 아주 장시간 동안 걸쳐 이루어졌던 이 타이칸 시승 행사에서의 내용으로 한번 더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전기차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주행거리가 250km에서 300km 정도만 나와준다면 실생활에서 크게 무리 없는 경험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사실 이 공인 제원상의 이런 퍼포먼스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포르쉐 이 전기차 타이칸 4S를 함께 시승해 봤는데요. 다시 시승을 하더라도 역시 굉장히 매력적이고 가치 높은 전기차라는 걸 느꼈습니다. 포도어 포르쉐로서도 매력적이고 전기차 시대의 포르쉐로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그리고 그냥 전기차만으로 보았을 때에도 경쟁력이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 가격이 1억 4천만 원대부터 시작이 되어서 정말 다채로운 옵션을 적용하고 패키지를 적용할 수 있는데요. 사실 그 가격대에 떠오르는 차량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퍼포먼스와 전기차의 디테일, 그리고 브랜드의 만족감까지 모두 아우르는 차량이라고 한다면 저는 물론 경쟁차도 분명 좋은 차겠지만 이 포르쉐 타이칸 4S가 참으로 가성비가 생각보다 좋은 차구나, 정말 좋은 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저는 오늘 여기서 이 타이칸 4S 시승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다른 자동차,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